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인사합시다. 당신은 세상을 정복하는 분입니다. 시작. 정복의 승리의 찬가를 주께 드리시길 축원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를 이게 개역 성경의 발음 때문에 그냥 여호수아라고 이렇게 쓰는데, 이게 히브리어의 원래 발음은 예수아, 예수아. 예수아가 누구죠? 예수아가 누구죠? 예수님이 예수아예요. 예수님 예수아. 여호수아하고 예수님이 같은 단어라는 거예요. 같은 뜻이라는 거예요. 여호수아. 근데 이제 그 개역 성경의 전통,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의 그 제목으로 이렇게 각인되어진 부분이 있어서 그냥 여호수아라고 쓰는데 실제는 뭐예요? 예수아, 예수아. 이 예수아라는 여호수아의 중요한 이 여호수아서가 갖고 있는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이건 잊어버리지 마세요. 믿음으로 승리한다. 이 여호수아를 여러분들 읽으셨죠? 1장부터 11장까지 무슨 얘기가 쭉 되어져 있어요? 전쟁이잖아요. 전쟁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는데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누가 인도하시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죠. 율법궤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여기서 중요한 건요, 잘 보면 모세의 인도에 따라 모압 땅까지 올 때는 무엇이 인도했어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인도했어요. 그런데 이제 요단강을 건너는 시점부터 기록되어진 게 여호수아예요. 근데 요단강을 건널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에 대한 이야기는 싹 사라집니다. 딱 사라지고 그 앞에 뭐가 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그 법궤가 서잖아요. 레위 지파가 사제들이 법궤를 앞에 짊어지고 진군에 나가면 그 뒤에 백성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 따라가는 행보가 무슨 행보라? 믿음의 행보라 하는 거예요. 믿음의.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기록하고 있는 책이 여호수아라는 여호수아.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여기 있어요.
우리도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난공불락과 같은 여리고성도 보이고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요단강도 보일 수 있어요. 또 너무도 장대한 이 거인족과 같은 적이 나를 가로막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은 무엇을 통하여 이길 수 있다고요? 믿음을 통하여 이길 수 있음을 이 여호수아서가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 여호수아의 뜻이 뭐예요? 야훼는 구원이시다. 예수님 이름의 뜻이 뭐예요? 예수님 이름의 뜻이 뭐? 야훼는 구원이시다. 구원자이시다. 그게 예수의 이름. 여호수아 이름은 똑같은 거죠. 네. 여호수아서는 창세기, 출애굽기, 신명기에서 예언하고 있죠. 제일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무엇합니까? 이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한 땅이에요. 그 모세에게까지도 그 약속이 주어지죠. 가나안 땅을 누구에게 준다고요? 이스라엘 사람에게 주겠다라고 한 그 말씀이 이제 여호수아를 통하여 성취되어지는 것이에요. 그게 여호수아서입니다. 이것은 언제 기록되어졌냐면 언제 기록된 역사냐면 BC 1406년부터 1390년까지. 길지 않죠? 몇 년이죠? 14년이지. 16년, 16년의 기간. 16년의 기간 동안에 일어난 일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짧은 기간이죠. 출애굽보단 길어요. 출애굽은 몇 개월이었어요? 1년 3개월 정도였다면 이거는 훨씬 더 긴 기간이죠. 그 16년 동안 뭐 했냐면 가나안 땅을 차츰차츰 차츰 정복해 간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군대가 가서 정복하는데 한순간에 우와 몰려 들어가 가지고 다 정복하게 끝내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몇 년이 걸렸다고요? 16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다는 거예요. 16년. 이게 우리의 믿음의 생활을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한 약속은 한순간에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긴 시간 동안 점차적으로 이루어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럼 여호수아서의 핵심 구절이 뭐냐? 21장 43절에서 45절이 핵심이에요. 이 구절만 탁 깨고 있어도 뭐예요? 여호수아서가 풀립니다. 이 여호수아서 푸는 말씀이니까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렇게 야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맹세한 모든 땅을 주셨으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그 땅을 차지하고 정착하였다. 야훼께서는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사방에 평화를 주셨다. 원수들 가운데 아무도 감히 그들을 대적해 일어서는 자가 없었다. 야훼께서 그들의 손에 원수를 붙이셨던 것이다. 뭐예요 이게? 여호수아서는 그들의 조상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여러분들에게 무슨 상관이 있을까? 여호수아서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조상들이 약속한 것을 이루신 것이 여호수아서라면 여러분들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여러분들도요, 그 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 소원할 수도 있고 하나님께로부터 기도 가운데 말씀의 응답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언제 성취될 수 있냐고요? 지금 내 대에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나의 자손 대대에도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아멘? 네? 저는 사제생활하면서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이 서울 대성당에 이제 출석을, 거기서 유아 세례를 받고 출석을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기억으로는 한 3살, 4살 정도 됐을 것 같아. 예? 그 정도 기억에 그때 당시 전차를 타고 대성당을 갔었으니까. 그러니까 걸어가지고요, 노량진까지 와. 그래서 다리를 건너서 용산까지 와가지고 용산서 전차를 타고 그 시청까지 가서 서울 대성당 가서 예배를 드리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때 지금도 잊어버리지 않는 건 뭘 잊어버리지 않냐면, 그때 저를 데리고 가신 분이 우리 할머니였거든요. 우리 할머니가 저를 데리고 가셨는데, 할머니가 가서 그 서울 대성당에 이렇게 가면 그 입구를 지나서 저 회중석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그때는 회중석이 개별 의자였거든요. 근데 회중석 맨 뒤에 그 미사포, 이렇게 옛날 미사포에서 수녀들이 쓰는 두건 같이 생긴 거, 머리 질끈 묶고서 이렇게 휙 넘기는 거 있거든요. 그걸 휙 넘기고 뒤집어 쓰신 다음에 바로 저기서 뭐 하냐면 그냥 꿇어 엎드려 계시는 거예요. 엎드려 가지고 그냥 그것도 얼마 정도 있냐면요, 보통 우리 할머니는 미사 시작하기 최소 30분 전엔 가시는 거예요. 30분 전에 가셔가지고 시작할 때까지 그러고 계시는 거예요. 시작할 때까지. 그게 제 머릿속에 아주 각인되어져 있어요. 그때 무엇을 기도했는지는 알지 못하죠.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는지는 말씀하지 않았지만 이제서 이제 떠오르는 기억들이 뭐냐? 누굴 위해서 기도했을까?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을까? 당신 손자 새끼 하나 이렇게 데리고 <laughs> 그 철모르는 애 하나 데리고 가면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을까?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을 것 같지요? 그렇게 기도한 것이 몇 대에 걸쳐서 2대가 지나서 3대에 걸쳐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와 같은 약속의 성취가 이 여호수아서를 통하여 본을 보여주고 있는 거다 하는 겁니다. 45절에 보면 야훼께서 이스라엘 가문에 약속해 주신 온갖 좋은 일은 하나도 그대로 안 된 일이 없이 다 이루어졌다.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한 좋은 일은 하나도 어김없이 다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그런 약속의 성취자 되길 바랍니다. 또한 약속의 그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이 여러분들의 자손 대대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면 선한 자는 천대까지, 천년에까지 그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그 여호수아서의 핵심 단어는 뭐냐? 핵심 단어. 그러니까 여호수아를 읽어나갈 때 단어 요거 하나만은 기억해. 시작. 뭘? 정복하라. 정복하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인의 세계관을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기독교인의 세계관은 세상을 정복하는 자입니다. 무엇으로 정복할까요? 이 정복하라는 이 개념을 잘못 이해해서 아주 온 세상에 난리를 일으켰던 게 뭐냐면 그게 십자군 전쟁이야. 이 여호수아 때에 보니까 가나안 땅을 군대에 가서 피 흘려 칼싸움에서 다 정복했더라. 그렇기 때문에 빼앗긴 예루살렘을 회복하기 위하여 군대가 가서 저 무슬림들을, 이슬람들을 다 물리쳐야 한다라고 해서 군대를 일으켜서 십자군 전쟁을 중세하잖아요. 중세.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 정복이 어떤 개념인지 보여준 거죠. 이 여호수아 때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칩니다. 그런 정복의 개념이지만 지금 예수님 시대 이후의 정복의 개념은 뭐예요? 정복의 개념은 영혼을 취하는 겁니다. 영혼을. 빼앗긴 영혼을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만드는 이게 정복의 개념입니다. 또한 우상숭배의 땅으로 뒤덮인 곳을 하나님을 숭배하는 땅으로 변화시키게 하는 것, 이것이 정복의 개념인 거예요. 이게 이렇게 바뀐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을 정복하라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져야 돼요? 내 주변에 예수를 알지 못하는 그 영혼을 정복하라는 겁니다. 그 영혼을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영혼이 지금 지옥을 향하여 가고 있는 불쌍한 심령이기 때문에 그를 구원하여 천국 백성 되게 하라는 것이 이 정복의 신약의 개념인 겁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땅. 우리 어저께 견진자 교리 공부하면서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축복식, 가옥 축복식 하는 게 뭡니까? 왜 그거 합니까? 그 가옥 축복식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 땅은 하나님의 땅입니다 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 땅을 정복한 거죠. 정복한 거예요. 최소한 이 지역만큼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라는 것을 축복하고 정복했다는 것을 선언하는 게 축복식인 거예요. 축복식. 그처럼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땅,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일하고 있습니까? 그럼 그곳을 뭐 정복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선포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곳에 함께 일하는 사람과 더불어 그곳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땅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여호수아서가 지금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우리에게도 지금 계시로 임했죠. 뭐로? 113 기도운동 계시로 임했잖아요. 저는 지난주에 우리 유클라라님이 그렇게 읽는 걸 보고 이거 계시다 딱 여기서 이렇게 그렇게 알아들었다니까요. 무슨 계시인지 알아요? 113 기도운동을 전도운동을 제대로 하면 몇 명이 출석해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렇죠. 가능하죠. <laughs> 가능한 거예요. 우리 한 사람이 한 명씩만 전도해 보십시오. 우리가 외국인까지 해서 주일날 보통 60에서 70명 정도가 예배를 드리는데 113명 그냥 된다니까. <laughs> 아멘. 그게 무슨 개념이라? 정복의 개념이라. 정복의 개념. 그래서 여호수아서는 정복전쟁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읽다 보면 재밌죠. 읽다 보면 재밌는 게 이제 정복전쟁인데, 자, 이 정복전쟁을 기록하고 있는 게 이제 여호수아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요. 구분되어질 수 있는데 그 첫 번째 1장부터 12장까지가 정복에 관하여 이야기합니다. 이 정복은 신명기서에 모세가 새로운 세대에게 이제 당부한 내용의 성취죠. 말씀을 보면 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너희 하느님 야훼께 유산으로 받은 이 민족들의 성읍들에서는 숨쉬는 것을 하나도 살려두지 마라. 그러니 헷족, 아모리족, 가나안족, 브리스족, 히위족, 여부스족은 너희 하느님 야훼께서 명령하신 대로 뭐하라? 전멸시켜야 한다. 살려두었다가는 그들이 자기 신들에게 해올리는 발칙한 일들을 너희에게 가르쳐주어 너희가 너희 하느님 야훼께 죄를 짓게 될 것이다. 정복하는데 정복의 개념이 있어요. 뭐 하라고요? 전멸시키라는 거예요. 전멸. 아주 끔찍한 이야기로 들릴 수 있어요. 실제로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했을 때 뭐 모든 생명을 살아있는 건 다 죽이면 다 죽여요. 전멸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냐? 여기서 말하고 있는 전멸의 지금 신약의 개념은 무엇이냐면요, 이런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지 않다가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를 믿었어요. 근데 예수를 믿었는데 뭐가 문제냐면 내가 예수를 믿기 전에 삶의 습관이 있는 거예요. 종교적인 습관이 있는 거예요. 그 종교적인 습관이 나를 자꾸 유혹하는 거예요. 그 제일 뭐 우리 성공회 신자들 중에 유혹을 제일 많이 받는 게 뭐냐면 제사 지내는 거. 우리 교인들이 제사 많이 지내더라고요. 제사 지낼 수 있어요. 문화 충격을 덜하기 위해서. 그런데 유교 전통으로 드렸던 제사를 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전멸이란 개념은 그거예요. 신의에 써놓고 지방 읽어가면서 전통적인 제사를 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기도문에 보면, 기도서에 보면 별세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예식문이 있잖아요. 기일날이 되면 그렇게 예배 드리라는 거예요. 타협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신년이 돼요. 신년이 되면 천주교 신자들의 약 7, 80% 정도가 뭐 하러 간대. <laughs> 그 토정 비결, 뭐 신년 운수 이런 거 보러 간다는 거예요. 개신교 신자들은 20에서 약 30%가 본다는 거예요. 요즘은 여기 대구에 보니까 뭐 타로점 이런 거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보러 간다는 거예요. 올 한 해 내가 어떤 운수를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 좀 미리 보려고 다른 신한테 신탁을 구하는 거죠. 그런 습관들, 그런 기독교적이 아닌 삶의 습관들을 내 삶에서 어떻게 하라? 전멸시켜야 한다는 거예요. 전멸시켜야 한다. 이게 신약이 신약적으로 해석한 이 여호수아에서의 이 전멸의 개념입니다. 그것을 친히 이 여호수아는 어떻게 보여줘요? 모든 유혹을 받을 수 있는 모든 영역을 다 없애버립니다. 심지어는요, 거기서 소와 양 뭐 이런 것까지 다 없애잖아요. 그 왜 없앨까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전쟁이라는 그때 당시에 이 수확 방법들, 재산을 증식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재산이 늘어나는 것을 거부하는 겁니다. 이 시대 때는 전쟁이 뭐냐면 내가 먹을 것이 없으면 이웃 민족한테 싸움질 해가지고 가서 뺏어오는 거예요. 여자가 부족하면 싸움질 해가지고 여자를 뺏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재산을 늘리는 게 이 시대의 상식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상식을 깨는 겁니다. 너희는 싸움을 통하여 전쟁을 통하여 너희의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에 의존하라는 것, 그 말씀을 친히 여호수아를 통하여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멸하라는 거예요. 전멸하라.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뭐만 하라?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이 말씀이 여호수아의 이 정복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이 정복 이야기에서 핵심의 이야기가 두 개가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이게 넘치라도 꼭 기억해야 할 게, 그 제일 첫째가 뭐 여리고성 점령 이야기가 나오죠. 여리고성 점령 이야기가 나오고 바로 이어서 아이성 점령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여리고성 점령은 아주 멋지게 승리로 끝납니다. 단 한 명의 희생자도 없이 하루에 한 바퀴씩 7바퀴씩 돌고 마지막 한 바퀴 돌고 나팔 불고 소리치니까 이래째 되는 날 뭐가 돼요? 여리고성이 무너져 버리죠. 그것을 무혈 입성합니다. 점령하지요. 그런데 아이성은 여리고성에 비하면 보잘것없는 성이었어요. 그런데 그곳에 가서는 어떻게 해요? 오히려 아이성 사람들에게 쫓겨서 30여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 싸움을 왜 굳이 여호수아에서는 기록하고 있냐면요, 바로 이 믿음의 행위를 대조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믿음의 행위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믿음의 행위가. 그냥 말로만 내가 그것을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거냐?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 성 싸움에서 보여주는 이 아이성에서 전쟁의 패인이 뭐였습니까? 아간이라는 사람이 여리고성에 가가지고 이렇게 뒤지다 보니까 거기 보니까 좋은 옷도 한 벌 보여지고 금부치도 보이고 은부치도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몰래 숨겨다가 자기 천막에다 파묻어 놨잖아요. 어떤 것도 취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다 폐기하라고 그랬는데 그걸 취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결과가 뭐예요? 아이성 싸움에서의 패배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중요한 메시지예요. 이 여호수아서 1장부터 12장까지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돼요. 이것만큼은 잊지 말라는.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신 바를 순종하지 않았을 때는 우리 세상의 삶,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삶, 이 영적 전쟁터에서 결코 승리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리고성은 오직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직 여리고성만 뱅글뱅글뱅글뱅글 도는 그 행위를 했을 뿐이었는데 주님이 하라는 말씀에 순종했을 때는 여리고성이 무너졌지만 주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거역했을 때는 여리고성보다 나약한 아이성 싸움에 쓴 패배의 맛을 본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삶에서의 말씀의 정결성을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입으로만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라는 겁니다. 말씀을.
불의한 것을 취하지 말고 오직 주님이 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영적 삶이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13장부터 21장에는 길게 지파들을 쭉 얘기하고 그 지파별로 세세히 땅을 나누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게 이 얘기예요. 요 모압 땅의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지파, 납달리 지파, 뭐 이 지파들이 쭉 땅을 나누어 가졌다. 그런 거예요. 분배했다. 근데 여기서 이 땅을 분배하는 사건에서요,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사건이 하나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출애굽했을 때 여호수아와 더불어 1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이 있었죠. 그게 누구? 네, 누구? 네, 갈렙 정도 기억하고 계셔야 돼, 여러분들요. 여호수아 갈렙, 유명한 사람이에요. 기억해야 돼. 이 갈렙이 그의 믿음이 얼만큼 위대한가가 여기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땅을 분배하는데 다른 데는요, 전부 다 이스라엘 전군이 다 휩쓸어 가서 그 전군이 휩쓴 땅을 지파에게 띄워주고 또 다시 다른 지파들과 더불어 또 가서 또 휩쓸어서 그 땅을 또 한 지파에게 물려주고 그랬는데 유일하게 갈렙만 그러지 않아요. 갈렙은 어떻게 합니까? 갈렙은 모든 백성들이 다 전군으로 진군해 가지 않고 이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 되셨으니까 내가 아직 정복하지 못한 저 산지를 차지하겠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유명한 말씀. 이 산지. 그리고 자기 가족들, 식솔들만 데리고 가서 정복합니다. 왜 그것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갈렙의 믿음의 행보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 편 되셨다라는 이 확고한 믿음. 이것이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힘의 근원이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은요, 갈렙처럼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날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십시오. 하나님이 내 편 되셨다. 하나님이 내 편 되셨고 하나님이 저 산지를 내게 주셨다라는 믿음의 선포를 하시고 그 산지를 향하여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지경이 넓혀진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22장부터 24장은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죽을 때가 다 돼가지고 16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 목숨이 다 됐죠. 유언합니다. 요 말은 신명기서의 말씀과 거의 축약한 거와 거의 같아요. 거의 같아요. 근데 여기에 핵심 단어가 뭐냐면요, 여호수아서 24장 15에서 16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니 여러분은 이제 야훼를 경외하며 일편단심으로 그를 섬기시오. 여러분의 조상들이 유프라테스강 건너편에서도 섬겼고 에집트에서도 섬겼던 다른 신들을 버리고 야훼를 섬기시오. 만일 야훼를 섬기고 싶지 않거든 누구를 섬길 것인지 여러분이 오늘 택하시오. 유프라테스강 건너편에서 여러분의 조상들이 섬겼던 신을 택하든지 여러분이 들어와서 살고 있는 이 땅 아모리인의 신을 택하든지 결정하시오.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야훼를 섬기겠소. 여기서 유프라테스 건너편이 누구냐? 아브라함의 조상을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조상, 아브라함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조상들이 섬겼던 신. 또 그 이후에 뭐예요? 이제 가나안에 들어왔는데 가나안에 들어와서 보니까 그 정복하지 못하고 남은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말씀을 어기지 못해서 그 사람들이 섬기는 신, 그 섬기는 신을 택하든지 아니면 누구를 택해라? 하나님을 택하라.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와 내 집은 야훼를 섬기겠소. 누구를 택했다? 야훼를 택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결론은 그겁니다. 여호수아의 결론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택하든지 세상의 것을 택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명백하게 하라는 거예요. 적당히 섞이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 백성이 시집 와가지고 내 며느리 되어졌는데 그 며느리 되어진 며느리가 이방 신을 가지고 들어왔다면 그 신을 섬기도록 허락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이걸 허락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을 철저하게 지켰던 다윗은 세상을 정복해 놀라운 이스라엘 국가를 만듭니다. 그런데 이것을 초기에는 지켰다가 후기에는 어겼던 솔로몬은 어떻게 됩니까? 솔로몬은 수많은 이방의 나라의 그 공주들과 결혼하잖아요. 혼인 전략을 배우잖아요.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온 신들을 섬기는 신당을 다 세워줘. 그리고 솔로몬도 거기 가서 신당 가서 절해. 결국 그가 어떻게 돼요? 그 대가 끝나자 이스라엘이 둘로 갈라져 버리고 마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지요. 여호수아의 결론이 이겁니다. 선택하라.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적당히 타협하지 말라 하는 거예요. 전도하라 말씀을 주셨으면 그 말씀을 온전히 선택하라는 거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다음에 하지 뭐 이런 식으로 희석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그것을 적당히 희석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일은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날입니다. 그러면 거룩하게 시간을 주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한다. 10의 1조를 하나님께 드려라. 이걸 희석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택함 받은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그 약속이 성취되려면 이런 말씀들은 타협의 여지 없이 지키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갈 땅, 가나안 땅, 지금으로 우리 얘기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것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